에스겔 십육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으로 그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근본과 난 땅은 가나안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요 네 어머니는 헷 사람이라. 네가 난 것을 말하건대 네가 날 때에 네 배꼽줄을 자르지 아니하였고 너를 물로 씻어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였고 네게 소금을 뿌리지 아니하였고 너를 강보로 싸지도 아니하였나니 아무도 너를 돌보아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네게 행하여 너를 불쌍히 여긴 자가 없었으므로 네가 나던 날에 네 몸이 천하게 여겨져 네가 들에 버러졌었느니라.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고 내가 너를 들의 풀같이 많게 하였더니 네가 크게 자라고 심히 아름다우며 유방이 뚜렷하고 네 머리털이 자랐으나 네가 여전히 벌거벗은 알몸이더라. 내가 네 곁으로 지나며 보니 네 때가 사랑을 할 만한 때라 네 옷으로 너를 덮어 벌거벗은 것을 가리고 네게 맹세하고 언약하여 너를 내게 속하게 하였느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물로 네 피를 씻어 없애고 네게 기름을 바르고 수놓은 옷을 입히고 물돼지 가죽신을 신기고 가는 베로 두르고 모시로 덧 입히고 패물로 채우고 팔고리를 손목에 끼우고 목고리를 목에 걸고 코고리를 코에 달고 귀고리를 귀에 달고 화려한 왕관을 머리에 씌웠더니 이와 같이 내가 금 은으로 장식하고 가는 베와 모시와 수놓은 것을 입으며 또 고운 밀가루와 꿀과 기름을 먹음으로 극히 곱고 형통하여 왕후의 지위에 올랐느니라. 네 화려함으로 말미암아 네 명성이 이방인 중에 퍼졌음은 내가 네게 입힌 영화로 네 화려함이 온전함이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며칠 전 오레곤의 한 대학에서 총기 사고가 있었습니다. 아홉 명이 현장에서 죽었고요. 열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범인은 교실에 난입을 해서 사람들을 엎드리게 하고는 한 사람씩 일으켜 세워서는 물었습니다. 종교가 무엇이냐? 그리고 크리스찬이라고 말을 하면 머리에 총을 쏴서 죽였고, 말을 안 하거나 다른 종교를 대면 다리에 총을 쏘았습니다. 엎드린 학생들은 그 광경을 곁눈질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만 죽은 것이 아니고 또 다른 사람이 죽는데도 나는 크리스찬이다라고 말하고 죽은 아이가 아홉 명이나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아니라고 하면 될 텐데 왜 이들은 나는 크리스찬이라고 말을 하고 죽음을 당했을까요? 그때 그냥 나는 종교가 없다라든지 나는 모슬렘이라고 하면 될 텐데 왜 미련하게도 아홉 명이나 되는 학생이 난 크리스찬이다라고 말을 하고 죽임을 당했을까요? 여러분들이 그 현장에 계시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니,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그런 일을 만날 것이다라고 생각되어지면 자녀들에게 뭐라고 대답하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지금 대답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멸망하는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사랑했는데 배반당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배반을 했는데 배반해서는 안 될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배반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오늘 그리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인자야, 예루살렘으로 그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근본과 난 땅은 가나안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요 네 어머니는 헷 사람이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셨습니다. 왜 사랑했는지 모릅니다. 사랑할 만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태생 자체가 별로였다라는 것입니다. 근본이 가나안이었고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고 어머니는 헷 사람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말은 틀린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자랑하는 자신들의 조상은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하는 것을 자랑으로 여겼습니다. 그들은 아브라함 때문에 우리가 민족을 이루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원래 별 볼 일 없는 민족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이 사실이지요. 이스라엘이 무엇 하나 괜찮은 것이 있어서 하나님이 선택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칠 장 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을 선택한 이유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가장 적고 형편없어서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할 만한 구석이 있어서 선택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착해서 선택한 것도 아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힘이 있는 백성이라 선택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선택할 때의 모습이 비유로 사 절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난 것을 말하건대 내가 날 때에 네 배꼽줄을 자르지 아니하였고 너를 물로 씻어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였고 네게 소금을 뿌리지 아니하였고 너를 강보로 싸지도 아니하였나니 아무도 너를 돌보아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네게 행하여 너를 불쌍히 여긴 자가 없었으므로 내가 나던 날에 네 몸이 천하게 여겨져 네가 들에 버러졌느니라. 이스라엘의 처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부모 없이 낳은 고아와 같았습니다. 탯줄도 자르지 않았고요. 태어난 아이가 씻기지도 못했습니다. 강보에 쌓여 있지도 않았습니다. 돌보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는데 더 충격적인 건 그 아이를 불쌍히 여기는 사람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이런 불쌍한 아이가 어디 있습니까? 버려진 아이의 모습입니다. 오늘날 아이들 잘 버리지 않습니다. 낳기 전에 유전자 검사를 해서 아이에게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들으면 뱃속에서 부모들이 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에 그렇게 버려지는 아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낙태를 찬성했던 사람들은 이것은 내가 원했던 임신이 아니고 강간당해서 어쩌고 이야기합니다. 산모가 위험하기 때문에 낙태할 수밖에 없다고 얘기합니다. 과연 이 시대에 그 이유 때문에 죽어가는 아이는 몇 퍼센트나 되겠습니까? 수많은 아이들은 뱃속의 아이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내가 쾌락을 원한 것인지 아이를 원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수많은 많은 아이들이 그냥 죽어가고 있습니다. 낳으면 아이에게 약간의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그 의사의 소견에 세상에 태어나지도 않고 죽어가는 수많은 아이들이 이 땅에는 수백만이 있습니다. 부모가 원치 않고 세상이 원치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그런 존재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제 곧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사막이 얼마나 뜨겁습니까? 그곳에 아이가 살아날 확률은 전혀 없습니다. 더군다나 그 아이의 옆에는 지나가는 사람도 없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다행히 거기에 하나님이 지나가고 계셨습니다. 육 절입니다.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고, 아기가 힘이 없으니까 울부짖지도 못하고 그냥 핏비처럼 흐르는 아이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발끝, 발끝으로 이렇게 표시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이가 살아나려고 꿈틀거리는 것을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만 보셨습니다. 그 아이가, 그 아이가 어디가 모자란 아이인지 그것을 보시지 않으셨습니다. 신분이 천한 것 그거 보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백인인지 흑인인지 황인인지 보지 않으셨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말씀하십니다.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고 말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가난하다고 죽지 말아라. 망했다라고 죽지 말아라. 사랑에 버림받았다고 결혼하지 못했다고 죽지 말아라. 신분이 그렇다라고 죽지 말아라. 악착같이 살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이런 버려진 아이를 하나님이 일으키기, 일으켜 세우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결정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을 결정하셨는지 우리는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것에 대해서 상당한 불만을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laughs> 도대체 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는지 하나님의 주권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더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왜 나를 선택했느냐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는지도 내가 말할 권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좀 잘해서 교회에 나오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구원하셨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말할 수 없는 은혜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 고아에서 구원을 받았는데 그것으로 그냥 끝이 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고아를 부르셨는데 세상 가운데 영향력을 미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설교의 많은 부분을 그 달라스 윌라드라고 하는 쓴, 분이 쓴 하나님의 모략이라고 하는 책을 인용을 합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한 구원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천국 가게 되었다라는 것, 오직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후에 전부다라는 식으로 오늘날 교회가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책에서 구속, 그것만이 전부냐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 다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날 모든 교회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렇게 믿고 있었던 교회가 무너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당신에게 구원의 확신이 있느냐라고 묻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천국 갈 수 있다라고 말은 하고 있는데, 그렇게 고백했던 구원받은 사람들이 지천에 널려 있는데 이 세상은 놀랍게도 점점 더 나빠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책에 이런 조사가 나옵니다. 미국인의 구십사 퍼센트가 하나님을 믿고 칠십사 퍼센트는 예수 그리스도께 헌신했다라고 대답합니다. 중생 체험을 고백한 사람이 삼십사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런데 동일 집단의 비윤리 행위, 범죄, 정신병, 정신장애, 가정 파탄, 중독, 재정 실패 등에 대한 통계를 신중히 비교해 볼 때 충격을 금할 수 없는 수치가 나옵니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믿는 사람이나 아니나 이런 범죄율에 다를 것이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오늘날 우리의 갈등과 아픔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직도 저 사람은 구원을 받은 것에 대해 가장 중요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로 구원의 확신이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대단하다고 느끼긴 하면서도 그렇게 고백하는 것에 비하면 너무나도 형편없는 행동을 하는 것을 보면서 그 믿음이 저 사람이 갖고 있는 마음의 확신인지 아니면 정말 그 사람을 하나님 나라에서 볼 수 있을지 우리는 갈등하면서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교회의 또한 우리의 문제입니다. 사람들이 왜 교회를 떠나는가?
교회에 구원을 받았다는 사람들이 넘쳐나는데 우리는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해도 된다라고 하는 너무나도 어이없는 행동들이 이 땅 가운데 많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용서하신다라는 것만을 주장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하시고 하나님의 용서는 무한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지만 그들을 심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그들에게 복주신 모습을 오늘 본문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구 절부터입니다. 내가 물로 네 피를 씻어 없애고 네게 기름을 바르고 수놓은 옷을 입히고 물돼지 가죽신을 신기고 가는 베로 두르고 모시로 덧입히고 패물을 채우고 팔고리를 손목에 끼우고 목고리를 목에 걸고 코고리를 코에 달고 귀고리를 귀에 달고 화려한 왕관을 머리에 씌웠나니 이와 같이 내가 금, 은으로 장식하고 가는 베와 모시와 수놓은 것을 입으며 또 고운 밀가루와 꿀과 기름을 먹음으로 극히 곱고 형통하여 왕후의 지위에 올랐느니라. 버려졌던 존재를 잘 키우셔서 왕후의 지위에 오르게 하셨습니다. 고아였습니다. 죽을 인생이었습니다. 버려진 존재였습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못했습니다. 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왕후로 만들어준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왕후와 같은 존재로 만드신 다음에 원하셨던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왕후로 만들었는데 여전히 고아들이 쓰는 그 언어를 쓰기를 원하셨겠습니까? 고아들처럼 거칠게 살기를 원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이 왕후로 만드신 것은 왕후다운 삶을 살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씀입니다. 계명을 주시고 그 계명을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왕후처럼 살지 않고 다음에 보면 길거리에 창녀처럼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버려진 여인을 아내 삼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고 세상의 사조를 따라서 함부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모신 후 천국 백성이다라고 고백합니다. 그것은 천국 갈 수 있는 티켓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것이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는 그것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셨냐라는 것입니다. 단지 그것만을 위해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이 너희는 먼저 죽어서 갈 그의 나라를 구하라, 죽어서 천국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해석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죽어가서 가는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얻었으니 이 땅 가운데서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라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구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왕후이고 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다음에 우리를 저기 있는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저는 오로지 예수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라는 말씀에 전혀 의심치도 않고 그것에 대해서 요동치도 않습니다. 그것은 진리이고 그것은 제가 목사인 이유입니다. 예수 외에도 구원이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정말 이 땅 가운데 살면서 하고 싶은 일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자칫 우리가 그것만 바라보고 우리의 삶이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면 저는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이 땅에서 내쳐질까 두렵습니다. 아니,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버려질까 두렵습니다. 하나님이 버려진 우리들을 부르셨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유를 도대체 알 수 없는 은혜입니다. 그것은 우리만 부르려고 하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받은 우리가 그 은혜에 걸맞는 삶의 모습을 보임으로써 다른 사람들도 그 은혜의 자리로 들어오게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너는 크리스찬이라는 말에 나는 크리스찬이다라고 말한 사람들은 하나님께 받은 그 말할 수 없는 은혜를 숨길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부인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목숨보다 더 소중한 은혜를 가지고 그렇게 총에 맞아 죽은 아홉 명이 살아있을 때 다른 사람들처럼 함부로 살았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나는 크리스찬이다라고 말한다라는 것은 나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는 삶이다라고 고백하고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Yard sale 하는 거예요. 여덟 번째인데요. 아, 이건 너무 어렵습니다. 손이 보통 많이 가는 것이 아닙니다. 밖에 나가면 종이가 정말 엄청나게 쌓여 있습니다. 어느 분이 기증한 건데 그 종이 저 만불어치가 넘는 종이입니다. 굉장히 좋은 종이들입니다. 근데 다 프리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그냥 종이가 쌓여 있지만, 그러나 저거 가지러 가기 위해 정말 더울 날 엘에이로 올라갔어야 됐고요. 뜨거운 날 더위 먹으면서 옮기는데 무지하게 고생을 했습니다. 종이가 무지하게 무겁습니다. 고추장 도네이션 하셔서 가지고 온 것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육백 개입니다. 무지하게 많은 양이지요. 우리 교우들이 여러 개를 사고도 남을 일이지만 결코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누군가는 책임을 맡고 있는 분은 무지하게 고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알아줄까요? 누가 좀 알아주면 좀 힘이 나가, 나겠는데, 불행하게도 그 혜택을 받는 이 마틴 초등학교 아이들은 수고한 한국 사람들의 이름을 알 길이 없습니다. 제 이름을 백 번 정도 알려줘도 제 이름을 정확히 불러주는 아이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만큼은 분명히 알 것입니다. 저 동양에서 온 저 인간들이, 눈째진 사람들이 저러는 이유는 예수의 이름 때문에 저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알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왕과 왕으로 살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주의 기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왕의 자녀로 불러주신 사람들이 사랑하는 방식이, 살아가는 방식이 적혀 있습니다. 그 기도문이 하나님의 모략이라는 책에는 현대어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시는 사랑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귀히 여김을 받으며 사랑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통치가 우리 안에 온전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여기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오늘 우리에게 주옵소서. 어떤 모양으로든 우리에게 잘못하는 모든 이들을 우리가 용서하는 것 같이 아버지에 대한 우리의 죄와 잘못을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가 오늘 유혹을 당하지 않게 해주시고 모든 나쁜 일에서 건져 주옵소서. 아버지가, 아버지가 주관자이시며 모든 권세가 아버지께 있으며 모든 영광도 영원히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바입니다. 왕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는 그것이 잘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 목매달려, 목, 목매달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아와 같은 우리들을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왕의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왕으로 왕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들의 행동이나 모습이 여전히 고아처럼 그 모습으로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셨다고 하는 그 은혜를 경험하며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